일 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육 페이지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육 페이지에 적혀 있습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호세아 선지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남유다보다도 훨씬 더 영적으로 악했던 나라가 북이스라엘이고, 그래서 남유다보다도 더 일찍 멸망을 당했죠. 그래서 북이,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엘리야, 엘리사, 또 호세아, 또 아모스, 이렇게 네 명의 선지자들은 참 고생 많이 했어요. 정말 고생 많이 했던 선지자고, 특별히 이 호세아 선지자는 아주 이상한 사명을 받죠. 호세아 하면 꼭 따라 나오는 또 한 사람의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고멜이란 여인이죠. 자, 가장 어떻게 보면 예, 바른 삶을 사는 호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장 바르지 못한 삶을 사는 고멜이란 여인을 알게 하시고 결혼을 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고멜이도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가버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호세아에게 가서 돈을 주고 고멜을 다시 사와라. 그래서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다시 고멜을 또 돈을 주고 사오는 그런 내용이 호세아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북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마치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처럼 그렇게 시각적으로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 인간들의 죄악이 얼마나 고질적인지, 어떻게 보면 죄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그걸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어, 또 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러기 때문에 죄는 우리의 힘으로 결코 해결할 수 없다 하는 것도 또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이 세상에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인간의 힘으로는 죄의 그 뿌리를 해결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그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 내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하세요. 아들. 여러분, 아들, 부모와 자녀, 이거는 이 세상에 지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수없이 많은 부모가 있고 수없이 많은 자녀들이 있지만, 내가 아무한테나 내 아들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아무한테나 내 부모라고 부르지 않죠. 아주 특별한 인연으로 맺어진 관계가 부모와 아들과의 관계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아들이라 불러주셨어요. 아, 이건 정말 가장 큰 복 중에 복이죠. 아들이라고 불리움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후사가 된다는 얘기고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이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스라엘의 삶의 행태가 어떠했느냐? 이 절에 보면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자신들을 아들이라고 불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멀리하고 오히려 바알과 우상을 섬겼다는 것이죠. 영적인 간음을 행하였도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절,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계속 안으려 하시고 고치려 하셨던 거죠. 또 사 절에 보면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자, 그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베푸실 수 있는 모든 은혜를 아끼지 않고 베푸셨다는 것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똑같은 내용이 반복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지 못했던 거예요. 저는 팔 절 말씀을 읽을 때 이 팔 절 말씀이 참 깊이 와 닿았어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우리 인간 세상에도 보면 자식이 잘 되기만을 기대하고 정말 모든 정성을 다해서 고생을 다해서 자녀를 키웠는데 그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때, 그때 그 부모가 한탄을 하는 그런 일들이 간혹 있죠. 그때 그 자녀가 잘못 어긋나가는 것을 볼 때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찢어지겠죠. 찢어지는 그 마음.
에브라임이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녀임을 내가 부인할 수 없을 때, 그, 그 안타까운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에브라임이여, 이스라엘을 부를 때 에브라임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질 때 남유다는 유다 지파가 주축이 되었고 북이스라엘은 에브라임 지파가 주축이 되어서 나라가 갈라졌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가끔 에브라임이란 말로 그런 대명사로 불리기도 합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아드마와 스보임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돔성, 고모라성, 그 바로 옆에 있었던 성들의 이름이에요. 근데 이 성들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같이 멸망당한 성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찌 너를 그냥 멸망의 길로 그냥 내버려 두겠느냐. 반드시 너를 다시 구하여 내고 너를 고치겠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 마음의 결단이 표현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캘빈이란 분이 장로교에 어떻게 보면 기초를 놓은 분인데, 그래서 캘빈의 오 대 교리가 있습니다. 캘빈의 제자들이 그 스승의 사상을 이 다섯 가지의 아주 짧은 그 교리로 요약을 했어요. 그것이 이제 유명한 캘빈의 오 대 교리인데, 첫째는 전적인 타락. 인간은 스스로는 하라, 하나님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다. 그 어느 누구도 아, 내가 하나님을 찾고 경배해야 되겠다, 스스로 이렇게 생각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전적인 타락. 두 번째는 무조건적인 선택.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조건을 달지 않으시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무조건적으로 우리의, 우리가 어떤 뭐 잘못을 회개했기 때문에 선택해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선택해 주셨다. 이것이 두 번째 교리고요. 세 번째는 제한된 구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게 해주셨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을 자기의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만 하나님의 구원이 허락되었다. 이것이 제한된 구속입니다. 네 번째는 불가항력적인 은혜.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고자 하면 사람은 결코 그것을 거부할 수 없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 같은 경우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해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기로 작정하셨을 때 그 한때는 성도들을 핍박하던 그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그런 불가항력적인 거부할 수 없는 은혜를 입고 완전히 사람이 바뀌게 되는 걸 보죠. 이것이 이제 네 번째 교리, 불가항력적인 은혜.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교리가 보통 우리가 성도의 견인 이렇게 말하는데, 다른 말로 하면 성도의 인내, 그런 말로도 표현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하나님께서 한번 선택하신 자는 반드시 그 어떤 과정을 겪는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견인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하신다. 이것이 성도의 견인 교리예요. 저는 오늘 이 팔 절 말씀을 읽으면서 성도의 견인 교리가 생각이 났어요. 물론 현실적으로 보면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신앙생활 잘 하다가 어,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있고요. 예, 그런 걸 보면은 어, 그 성도의 견인 교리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우리가 또 그렇게 의심할 경우도 있는데, 예, 그런 경우 켈빈은 그 사람은 애초부터 하나님의 구속을 받지 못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질 수 없는가? 그들의 능력 때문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하나님이 한번 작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받아들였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의 삶에 걱정거리가 없는 것이죠. 물론 우리 삶의 신앙생활에 굴곡은 있을 수가 있어요. 노아나 모세나 아브라함이나 다윗, 얼마나 위대한 인물들이에요. 그러나 이들의 삶에도 늘 실수가 있었고 잘못이 있었어요. 예, 그렇지만 이들이 결국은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계속 따라갈 수 있었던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다. 그래서 켈빈은 이 세 가지를 열심히, 세 가지의 은혜의 방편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열심히 추구해야 한다. 첫 번째는 말씀, 두 번째는 기도, 세 번째는 성례. 이 세 가지를 켈빈은 은혜의 방편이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이 세 가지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방법이다. 그 은혜로 날마다 날마다 채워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 이 호세아 말씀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반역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